원주에 위치한 한 요양병원입니다. 이곳에서 이 년간 시설팀에서 근무하던 최모 씨는 계약기간 십 개월을 남겨두고 병원을 떠났습니다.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는 간호조무사의 엉덩이를 만진 성추행범이라는 오명을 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추행을 했으니까 여기 근무를 못한다. 아, 제가 성추행을 했기 때문에 무서워서 근무를 못하겠다. 응? 이런 컴플레인이 자꾸 들어오니까.
최 씨가 강하게 반발하자 이 차 가해가 될 수 있다며 피해자가 누군지조차 공개하지 않던 병원은 뒤늦게 성추행 피해자 박모 씨를 내세웠는데 막상 박 씨는 그런 사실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박 씨는 최 씨에게 성추행 당한 사실이 없다는 사실 확인서까지 써줬는데 직후 박 씨는 병원의 호출을 받았습니다.
사인을 해주고 나서 병원에서 알아, 알았어요.
네.
음, 음.
그거를. 저를 부르더니 혹시 취해줄 수 있냐 그거를.
네.
어.
근데 저는 안 했거든요.
사실 확인서를 철회해달라는 병원 측의 요구를 거절한 박 씨는 재계약이 어렵다는 통보를 받았고 실제로 지난달 일을 그만둬야 했습니다.
십일월 십날 전화를 받았고요.
네.
그리고 월요일날 십일월 십삼일 날 오라고 그래서 해고 통지를 받아 재계약 안 한다는 통지를 받았어요.
삼 일 해고 통보 재계약.
최 씨는 병원의 치부를 많이 알고 있는 자신을 내쫓기 위해 병원이 없는 성추행을 만들었다고 강하게 의심합니다.
근데 거의 뭐 친구처럼 지내는 환자가 한 분이 있었는데, 어, 핸드폰을 잊어버렸는데 핸드폰을 한 달 만에 찾았다. 어, 간호조무사가 어, 그 핸드폰을 썼다. 음, 나중에 저 알아보니까 어, 뭐 핸드폰 요금이 한 뭐 이십몇만 원이 나왔는데.
환자의 핸드폰을 무단으로 사용한 혐의로 경찰에 고소됐던 간호조무사는 병원 행정원장의 친언니였습니다. 병원은 최 씨를 성추행범으로 몰아내쫓고 이 일에 협조하지 않은 박 씨까지 사실상 해고했다는 주장에 대해 최 씨는 평소 행실이, 박 씨는 업무 미숙이 문제가 돼 같이 일하기 어려웠고 최 씨를 성추행범으로 단정한 적도 없다고 밝혔습니다. MBC뉴스 유주성입니다.